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보냈나요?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잘 보낸 걸 믿고 우리 다 같이 기도로 시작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우리 만나 예배로 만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들, 우아, 우아, 오셰프가 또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요즘 말씀을 맛있게 먹어서 그런지 키도 쑥쑥 크고 생각도 점점 자라는 게 보여요. 지금부터 만나랜드 최고의 맛집 새 메뉴를 만나게 될 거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 맛볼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뭐라고요? 출애굽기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오늘도 맛있는 말씀, 신선한 재료들을 소개할게요. 오늘 재료는 7가지가 되네요. 이슬, 서리, 땅, 이스라엘 백성. 이것이 무엇이냐? 여호와 양식. 오븐에 넣고 말씀빵을 구워볼까요? 짜잔! 맛있는 말씀빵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같이 말씀빵을 먹어볼까요? 이슬이 걷히자 서리와 같은 얇은 조각이 땅 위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으므로 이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이요. 출애굽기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아멘.
이슬이 걷히자 서리와 같은 얇은 조각이 땅 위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으므로 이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이요. 출애굽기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외우기가 너무 어렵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매일 하루에 한 번씩 꼭 읽어보도록 해요. 안녕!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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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해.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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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며 찬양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 필요 내 기도 들어주시며 응답하시니 놀라운 놀라운 그 은혜 그 은혜 찬양하기 원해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친구들, 안녕. 하나쌤이에요. 룰루야, 안녕.
안녕하세요. 룰루예요. 친구들 반가워요.
룰루야, 룰루는 사막을 알아요?
네, 알아요. 온통 모래만 있고 물이 없어서 동물도 식물도 살 수 없는 곳이죠.
맞아요. 사람도 살 수 없어요. 그럼 광야는 알아요?
네, 그럼요. 아무것도 없는 빈 들판이 광야잖아요. 사막처럼 물이 없어서 아무도 살 수가 없는 곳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살 수 있었답니다. 바로 하나님이 돌봐주셔서 살 수 있었다고 해요. 어떻게 돌봐주셨을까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영차, 영차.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광야에 막 도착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라는 큰 나라에서 종으로 힘겹게 살고 있는 것을 보시고 모세를 보내셔서 이집트에 큰 벌을 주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셨어요.
뭐야? 어서 빨리 만들어. 이게 뭐야? 하나님!
뒤따라오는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주시기 위해 바다에 길을 만들어주시는 놀라운 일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빈들인 광야에 도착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둘러보고 저기를 둘러봐도 온통 마른 땅만 보여요. 물이 없으니까 풀도 나무도 꽃도 자라지 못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어떻게 하죠?
얼마 가다가 간신히 물을 발견했어요. 그런데 겨우 구한 물도 써서 마실 수가 없었어요. 목마른 사람들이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쓴 물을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꿔주셨어요. 벌컥벌컥 수많은 사람들이 물을 마실 수 있었어요. 오르르. 이집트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온 음식이 모두 떨어졌어요. 아, 고기가 먹고 싶다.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먹던 고기 생각이 났어요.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날 저녁에 고기를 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날 저녁 말씀대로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우수수 떨어졌어요. 사람들은 신이 나서 메추라기를 거두었어요. 그날 모든 사람이 배불리 고기를 먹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은 또다시 걱정이 되었어요. 여기서는 농사도 지을 수 없는데 어디서 음식을 구한단 말이오? 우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더니 광야에서 굶어 죽게 하려는 것이요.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려운 일을 만나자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잊고 다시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소리를 다 들으셨어요. 내가 하늘에서 비가 오는 것처럼 먹을 것을 내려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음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침 이슬이 내릴 때 땅에 하얀 실처럼 생긴 것이 가득했어요. 처음 보는 것에 놀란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물었어요. 이게 뭐지요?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 말로 만나라고 해요. 이게 뭐지요? 만나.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하늘에서 내려주신 음식이었어요. 사람들은 아침마다 만나가 내린 광야에서 필요한 만큼 만나를 주어서 집에 가서 볶아 먹고 구워 먹고 튀겨 먹고 여러 가지로 음식을 만들어 먹었어요. 만나는 꿀이 섞인 과자처럼 달콤한 맛이 났어요. 만나는 이때부터 매일 아침마다 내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무려 40년 동안 내렸답니다.
와, 선생님, 하나님께서 엄청난 기적을 보여주셨네요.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무려 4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을 매일매일 돌봐주셨어요. 정말 대단하죠?
와, 선생님, 하나님께서 엄청난 기적들을 보여주셨네요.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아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무려 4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을 매일매일 돌봐주셨답니다. 정말 대단하죠?
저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계신 거겠죠? 우리 친구들도요.
그럼요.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우리가 필요하실 때마다 도와주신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자고요.
선생님, 이제 우리도 만나 먹으러 갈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리고 밥 맛있게 먹어요. 그럼 안녕!
안녕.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살다가 탈출하게 된 그 다음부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라는 바다를 수영해서 건너지도 않고 배를 타고 건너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걸어서 건넜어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에 가기 전에 광야라는 곳에서 살게 되었어요. 광야라는 곳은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먹을 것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생각해 보면 캠핑하는 곳과 좀 비슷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캠핑하는 데 가면 텐트도 치고 집에서 먹을 것도 가지고 가서 지내잖아요. 처음에 하루 이틀은 재미있는데 만약에 열흘, 20일, 한 달 이렇게 캠핑장에서 텐트 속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우, 쉬지도 못하고 편안하게 자지도 못하고 집에서 가지고 온 먹을 것도 다 떨어졌어요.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불평을 하기 시작했어요. 옛날에 이스라엘 우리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 때 정말 더 좋았는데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편했는데 여기 너무 힘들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시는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지금 당장 힘든 것들을 불평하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그 불평을 들으시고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세시고 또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아 주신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늘에서 밤에는 메추라기라는 새를 보내주셔서 고기로 먹게 해주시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는 이슬이 내려서 그 이슬을 이렇게 주워보면 그게 떡이 되어서 먹을 수 있게 만들어 주셨대요. 광야에서 살 수 있도록 먹을 음식들을 매일매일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돌봐주시는 손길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엄마의 맛있는 요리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음식을 먹기도 하고, 아빠가 재밌게 놀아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은 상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선물들을 시시때때로 보내주시면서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돌봐주시고 키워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좋은 선물들을 많이 주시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딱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는데 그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 좋은 것을 많이 주시는 하나님을 늘 생각하면서 말씀 열심히 읽고 오늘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야지 생각하면서 사는 친구들 되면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 추석이 있는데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날마다 돌보시고 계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꾸 우리가 잊어버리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엄마를 통해 아빠를 통해 또 여러 좋은 사람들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보여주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건지 잘 이해하고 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만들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